안녕하세요. 이 영상은 처음으로 뉴질랜드 학생 비자를 신청한 사람들을 위해 준비한 온라인 세미나입니다. 이전엔 뉴질랜드 학생 비자나 다른 비자를 신청한 적이 없는 신청자를 위해서 관련된 정보를 안내드리기 위해서 만든 세미나입니다. 어, 이 내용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을 기준으로 정리된 정보라서 만약에 이 이후에 영상을 보고 사용하시는 분들은 수정된 정보가 없는지 사용하시는 것을 권해드리겠습니다. 뉴질랜드에서 유학생을 공부하기 위해서 반드시 학생 비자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삼 개월 미만의 단기 과정의 경우 학생 비자 없이도 일반적으로 관광 비자라고 알려져 있는, 하지만 정확한 명칭은 방문 비자이죠. 어, 영어로는 visitor 비자라고 하는데 이 비자로도 공부가 가능합니다. 예를 들면 십이 주 미만의 어학연수 과정이나 바리스타 같은 짧은 단기 과정을 공부하는 경우 따로 학생 비자를 신청하지 않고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어떤 유학 과정의 전체 커리큘럼이 만약 십이 주 이상 되는 경우에는 반드시 학생 비자 신청해야지만이 뉴질랜드에서 유학 과정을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뉴질랜드 초등학교를 십 주, 즉 one term만 다니고 싶은데 학생 비자가 꼭 필요한가요? 뉴질랜드 초등학교는 만 오 세부터 시작해서 만 십 세까지 year one부터 시작해서 year 식스까지 과정으로 육 년 과정입니다. 그리고 일 년에 십 주 단위로 해가지고 네 개의 텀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중에서 하나의 텀만 공부하는 경우 학생 비자 없이 방문 비자로 다닐 수가 있습니다. 대신 초등학교의 경우 반드시 부모님 중 한 명이 동반 보호자로서 학생과 같이 뉴질랜드에 체류해야만 합니다. 즉 십이 주 이상의 과정을 공부하는 경우 학생 비자를 신청해야만 합니다. 그럼 학생 비자를 신청하기 위한 첫 번째 스텝은 무엇일까요? 바로 어떤 과정에 어떤 학교를 다닐지를 먼저 선택하고 결정해야만 합니다. 본인이 하고 싶은 공부가 어떤 것이고 어떤 학교에서 이런 과정을 제공하는지 먼저 확인하고 선택하는 것이 가장 먼저 첫 번째 일이겠죠. 어, 다음 웹사이트는 뉴질랜드 교육부에서 운영하는 홈페이지입니다. 어떤 코스와 학교들이 있는지 선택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혹은 뉴질랜드나 한국에 있는 유학원을 통해서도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특히 유학원 같은 경우에 어학연수 과정의 경우 유학원들이 현지 language 학원들과 협력 속에 특별한 할인 혜택들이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어, 그래서 본인 혼자 하는 것보다 잘 알아보시고 선택하시면은 합리적인 가격에 좋은 학교에 등록이 가능하실 수 있습니다.
코스와 학교를 선택한 이후 해당 학교의 입학 신청서를 작성해서 보내고 그리고 나서 입학 허가서와 학비 인보이스를 받는 것입니다. 입학 신청서를 보내고 나서 학교에서 필요한 서류를 받기까지 빠르면 일 주, 늦게는 한 달까지도 걸릴 수 있습니다. 특히 뉴질랜드 대학의 경우 이 프로세스가 생각외로 더 걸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에 최소한 학교를 시작하기 삼 개월 전에 입학 신청서를 준비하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혹은 그 이전에 하는 것도 더 좋겠죠. 입학 신청서를 받으면 그 후에는 유학생 학비를 은행을 통해 송금하고 학비에서 학비 영수증을 받으면 이제 본격적인 학생 비자 준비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학생 비자를 신청하기에 필요한 서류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입학 허가서, 학비 지불 영수증, 여권, 여권용 사진, 은행 잔고증명서, 한국 지정병원에서 신체검사, 그 다음에 경찰 신원조회서. 입학 허가서와 학비 지불 영수증은 이미 받으셨기 때문에 피디에프 파일로 준비되어 있을 겁니다. 여권의 경우에는 여권 만기일이 공부하는 과정보다 삼 개월 이상은 최소 길어야 합니다. 여권용 사진의 경우 제이피지 파일로 준비하시면 됩니다. 은행 잔고 증명은 공부하는 과정에 따라서 준비해야 되는 금액이 달라집니다. 초중고 과정에는 일 년 과정의 경우 만 칠천 불 이상의 은행 잔고가, 그 다음에 어학연수나 그 이상의 과정에서는 이만 불 이상을 준비하셔야 합니다. 만약에 코스가 오 개월인 경우 한 달에 필요한 생활비가 천육백육십칠 불입니다. 그래서 오 개월 곱하면은 팔천삼백삼십오 불 이상의 잔액이 있어야 됩니다. 지정된 병원을 통해서 건강검진을 예약하시고 엑스레이 검사를 신청하시면 됩니다. 신청자가 만 십칠 세 이상인 경우에는 공부하는 코스가 육 개월 이상인 경우는 반드시 한국의 경찰 신원조회서 범죄 경력 회보서와 수사 경력 회보서를 준비해야 합니다. 어, 물론 이 서류들은 영어로 준비하셔야겠죠. 그리고 특별한 경우 다른 나라에서 입국 거절이 있거나 추방 기록이 있는 경우 비자 진행이 매우 어렵-, 어렵습니다. 불가능하진 않지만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특히 뉴질랜드 이웃 나라인 호주에서 입국 거절이 있거나 추방 경력이 있는 경우는 개인적으로 문의해 주시면 개별 상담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본인 혼자서 해결하는 것이 거의 불가능하니 반드시 이민 법무사나 변호사를 통해서 진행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학생 비자를 온라인으로 신청하기 위해서는 모든 서류는 반드시 영어로 된 서류 그리고 피디에프 파일로 준비해야만 합니다. 모든 서류를 준비했으면 이민성 온라인 페이지를 통해 접수를 진행하면 됩니다.
이때 뉴질랜드 정부에서 인증하는 RealMe 시스템을 통해서 온라인 로그인 아이디를 만들어서 신청하셔야 합니다. 물론 페이퍼 신청서를 통해서 접수가 가능하지만 브이오씨라는 한국에 있는 별도의 비자 어, 처리 시스템을 통해서 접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처리 속도나 편의성 그리고 모든 면에서 불편하기 때문에 온라인 학생 비자를 신청하는 것이 월등하게 빠르며 유리할 수 있습니다. 학생 비자 심사 기간은 선택한 코스에 따라 달라집니다. 가장 빠른 조기 유학 학생 비자의 경우 삼 주 정도 시간이 걸리고 가장 심사 기간이 오래 걸리는 영어 과정 같은 경우 구 주 정도가 평균적으로 소요됩니다. 하지만 서류 준비상의 오류나 미미한 경우 이민성에서 추가 서류 제출 요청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심사 기간이 더 길어질 수도 있습니다. 특히 크리스마스나 새해 같은 공휴일이 낀 경우에는 심사 기간이 일 주에서 이 주 정도 더 늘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준비한 모든 학생비자 신청서가 다 승인되지는 않습니다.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지만 전체 신청서의 평균 승인율은 이천이십사 년 시월 기준으로 팔십이 점 삼 퍼센트입니다. 특히 뉴질랜드 국외에서 신청하는 경우 전체 평균 승인율이 칠십오 점 육 퍼센트 정도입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한국 사람들이 신청한 학생비자의 승인율은 거의 구십구 퍼센트 정도입니다. 전체 승인율이 이렇게 낮아지는 가장 큰 이유는 나라마다 승인율이 다 다르기 때문인데 특히 승인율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치는 것은 사십팔 점 일 퍼센트 정도의 승인율을 보인 인도 같은 나라들로 인해서입니다. 마지막으로 학생비자가 승인되면 그때 비행기표를 구매하시고 출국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학생비자 승인 전에 미리 비행기표를 준비하거나 예약을 하시는 것은 권해드리지 않습니다.